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던가요? 하물며 칠십여 년을 살면서 굴곡진 삶이 없을 리 없고 오선지 위에 높낮이 없는 인생이 왜 없었을까요?
지금이나 처음이나 그렇게 변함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뭐 생각하는 면이라든가 아니면 아껴주는 마음이라든가 이렇게 존중해주는 마음이라든가 이런 것이 처음이나 지금이나 조금 더 변함이 없는 것 같아. 똑같은 것 같아.
행복했어. 뭐 지금도 뭐 남처럼 뭐, 뭐 이렇게 호화롭게 뭐 그러지는 않고 이렇게 살아도 저 행복해요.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그래서 식구들 아무 탈 없이 잘 지내고 이러면은 그게 행복이지 뭐 다른 거 행복 있나 뭐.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뭉근하게 우려진 뚝배기의 곰탕처럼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아는 두 사람, 안상기 강영수 노부부를 만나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태장동의 어느 골목 한가운데서 마주한 한 식당. 낮은 담장과 소박한 겉모습은 덤이요, 정감 넘치는 식당 안 풍경까지 마치 시골 외가에 온 것 마냥 푸근함에 마음을 빼앗겨버린 건 이곳을 찾는 손님들이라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아유, 늦었어요. 얼른 장사 준비합시다. 나갑시다.
아, 아마 이렇게 됐어?
예, 얼른 나가요.
아이고, 그럼 원래 나가야지.
문을 열고 나서면 바로 노부부의 일터.
팔십이 년도에 여기를 이사를 딱 오니까 이게 하숙집이더라고. 그런 걸 우리가 하숙을 그만두고 내가 잡화장사, 도매장사를 하면서 식구 이제 혼자 처음에는 보리밥집을 했었어요. 내가 일을 하다가 많이 다쳐갖고 집에서 이제 같이 식구하고 이제 이 옹심이 건진 호박국수를 이제 하게 된 거예요.
밥을 새로 짓는 것부터 시작하는 영수 씨의 하루 일과, 그리고 옆에서 당일 손님상에 올려질 옹심이를 준비하는 상기 씨. 그렇게 노부부는 각자 묵묵히 맡은 일을 하느라 아침이 분주합니다. 그나저나 어쩌다 두 분은 이곳에 터를 잡게 되셨나요?
우리가 남의 집 세를 살았는데 아이들이 연애들한테는 참 지기를 피고 사는데 아이들이 집 주인 아이들한테는 기가 죽어서 살고 질려서 살더라고. 그래서 내가 내 집 마련을 해갖고 내 자식들을 죽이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에 자전거로다가 싣고 이제 가게집마다 다니면서 어느 정도 조금씩 갖고 가서 이제 다니면서 구 년 이 개월을 자전차를 타고, 그때는 젊으니까 피곤하거나 뭐 그런 거는 없고 자식들하고 내 가족이 편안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 단순한 그 한 가지 진념만 갖고 생활했던 거니까 뭐 피곤하다거나 힘들다거나 그런 걸 느껴보질 못했지.
처음에는 영수 씨 혼자 시작했던 식당 일. 여느 부모들이 그러했듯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 억척 엄마가 되지 않으면 안 됐던 영수 씨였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그래도 혼자 일하다 보면 때때로 힘들지는 않나요?
살다 보면 뭐 저기 뭐 호강스럽게 잘 사는 사람이 있는가 싶으면은 또 우리처럼 또 힘들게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지 뭐. 애들하고 살기 힘들으니까는 뭐 그런 저거가 어디 있어. 지금 같아서는 혼자 할 수가 없어. 옆에서 다 해주니까 그러지. 깍두기 같은 것도 다 뭐 꺼내다가 까서 씌워갖고서는 쏠아서 다 해주고, 나는 이제 양념만 준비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다 묻혀서 해주고 이러니까 그렇지. 지금은 혼자 해래도 못해.
마음이 항시 짠하고 좀 안 됐지, 항시. 지금 와가지고 뭐 예전엔 잘못해주고 지금 와서 아무리 뭐 잘해라고 뭘 해도 참 그렇잖아, 지금. 이제 뭐 지금이라도 그래서 뭐 최대한에 이렇게 좀 힘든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같이 옆에 있고 같이 하니까 그래서 이제 최대한은 이제 내가 하려고 많이 노력을 내가 해야지.
어느덧 노부부에게 가장 즐거운 점심시간. 손님들이 하나둘씩 테이블에 자리를 꿰차고 앉으면 그때부터 상기 씨와 영수 씨는 즐거운 분주함으로 눈코 뜰 새 없습니다.
두 분은 처음부터 식당을 하실 생각이었나요?
처음에는 이거 할 생각도 안 했고 하고, 하고 싶지도 않았고 또 식구가 맨날 이렇게 한 거 이렇게 뭐 하루 판 액수 뭐 이런 걸 따져보니 이거 해가지고 도저히 밥도 못 먹고 살 것 같고 그래서 시작한 게 산에 나무 베는 일을 이제 다니면서 한 거예요. 그러다가 참 다치기도 한 몇 번 다쳤고 한 서너 번 다쳤고 죽을 고비도 남겼고.
위험한 일이니까 항상 걱정이죠. 그리고 우리 또 아는 사람들도 산에서 일하다가 우리 아저씨 친구도 같이 일하다가 또 진짜 저 세상 가고 항상 불안해지. 그런데다가선 또 그렇게 많이 다쳐갖고 통연대가 없었어. 그리고부터는 애들도 그리고 나 역시도 그러고 일 못하게 했지, 산에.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쟁터를 방불케 했던 점심 장사가 끝난 후에야 부부에게도 찾아온 평화로운 늦은 점심시간.
밥을 얼른 먹어야지. 준한 아버지가 조금 먹어. 어제 너무 잘 먹어서 그래.
지금이야 같이 마주보고 점심 식사를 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럴 엄두도 내질 못했습니다.
준영 아버지가.
같이 일하는 분이 와갖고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다고 이래서 가니까 막 매련도 없는 거야, 사람이. 이렇게 얼굴도 다람쥐가 뭘 먹으면 이렇게 저거 하듯이 매련도 없고 다음날 눈도 안 보인다리고 그래갖고 병원 가고 이럴 때 보면은 속상하고 안타까웠죠.
내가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되니까 생활고 때문에 연어 일을 가서 하는 것보다는 돈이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난 그전에도 일할 적에 아무리 힘들지 않아 세상 없어도 어디서 돈이 더 많이 된다 하면 남이 안 하면 내가 자청을 해가지고 가서라도 그 일을 했거든. 그때만 해도 그 노임이 제일 좋았거든 솔직히. 그 뭐 여러 감자 뭐 배추 이런 거 문 다 있으니까까지 그 비싸든지 싸든지 필요 없고
오천 원이라도 그렇게 굵고 좋은 거래야지. 지척한 거 아유 난 싫어.
어, 생강 잘 된다니까.
올해는 생강도 되게 비쌌어. 열무값이 좀 내렸으니까.
늦은 점심 식사 후 차 한 잔을 마시며 잠깐의 휴식을 갖는 노부부.
모르지 흙 때문에 그랬는지.
이런 소소한 일상이 상기 씨와 영수 씨에겐 켜켜이 쌓여 행복으로 다가와주는 순간입니다. 부지런히 몸을 움직이는 상기 씨와 영수 씨 덕분에 식당 식재료 대부분이 직접 지은 농산물이라 이곳을 찾는 손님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상기 씨와 영수 씨에게도 아련히 떠오르는 연애 시절이 있었겠죠?
연애할 때는 객진화가 있었거든. 부모님 생일 아니면 명절. 근데 이때만 만났었지. 뭐 편지 써가지고 이제 편지를 붙이면 이제 편지가 이제 며칠 만에 가고 또 편 답장을 하면 며칠 만에 오고 이제 그렇게 생활을 했지. 그때만 해도 우리 쪽에만 해도 연애한다는 게 사실 눈이 상당히 두려웠거든. 낮에는 어서 만나볼 생각도 못했고 이제 밤에 깜깜한 밤에 이제 잠깐 얘기하고 집에 이제 들어가 헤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연애를 했지. 우리 연애를 해도.
몇 번 보냈어. 보냈는데 처음에는 뜯어보지도 않았어. 편지가 자꾸 오니까 호기심에 이제 뜯어보게 되더라고. 그래 뭐 옛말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대지. 그러니까 이제 편지가 자꾸 오다 나니까 자연적 기울어지더라고. 그래서 이제 연애가 시작이 된 거지.
연애 시절처럼 순탄할 것만 같았던 결혼 생활은 누구도 짐작할 수 없는 힘든 고비도 많았습니다. 그나마 모든 순간을 함께했기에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었다는 상기 씨와 영수 씨. 나무가 썩어서 고목이라고 말하지만 그래도 물을 줘보고 기대를 하는 게 인생이듯이 상기 씨와 영수 씨가 늙어가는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이렇게 우리 아저씨가 지금도 뭐 곱살하지만은 젊어서는 참 곱살했었어. 사람들이 이제 야무지게 생겼다고 뭐 바늘로 꼭 찔러도 진물도 안 나오겠다고 이러고 이제 그런 얘기들을 했는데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주름지고 이런 거 보면은 내가 우리 아저씨 보고 그래. 안, 사람들이 뭐 꼭 찔러도 진물도 안 나오겠다 이러더니만은 이젠 당신도 늙었네. <laughs> 이제 내가 쳐다보고 그러면은 그런 뭐 세월이 흘렀는데 늙지 안 늙어 이러고서는 웃고 이러지.
주름 보일 때도 이제 안타깝고 몸이라든가 이런 것도 아파갖고 딱 그럴 때는 아, 솔직히 마음이 너무 말할 수가 없지. 진짜 마음이 아리다고 할까? 진짜 어떤데 먼저 잠들어갖고 이렇게 뒤다 보면 내가 어쨌든 눈물이 그래. 내 이제 이런 얘기를 해지. 못난 사람 만나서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한다고.
이제 뭔 욕심을 부려. 장사해서 그냥 먹고 살민 아프지 말고 그냥 사는 날까지 편안하게 같이 살아가는 거. 이적지 살아왔으니까 살아온 것만큼 그 아무 탈 없이 그저 잘 사는 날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사는 거. 그것만 바라는 거지.
여태까지 참 뭐 좋게도 이제 뭐 살아왔지만 앞으로도 몸이나 아프지 말고 살면 그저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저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하고 모레도 행복하고 항시 이 세상 끝날 때까지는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제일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결국 그게 옳다고 생각을 하고.
안녕하세요. 보통의존재 가수 박상준입니다. 오늘은 조금 생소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주인공분께서 식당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요. 일단은 어, 가수인 거를 숨기고 한번 직접 먹어보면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맨 안쪽 자리로 자리를 잡은 상준 씨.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 음식 냄새 맡고 음식을 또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요. 빨리 사장님이 오시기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매불망 사장님 오시기만을 기다리는 상준 씨. 오늘따라 길게만 느껴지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얼큰하게 드시려면 양념간 다 드시고 반찬 혹시 지금 말씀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곰탕이 왔습니다.
와, 곰탕 한 상 차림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어, 뜨거.
상준 씨, 맛이 어떤가요?
다 먹었습니다. 진짜 완벽한 한 끼였던 것 같은데요. 바로 사장님 한번 만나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제가 몰래 카메라 조그마한 거 들고 와서 밥을 먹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어, 날씨가 밖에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곰탕 한 그릇 먹으면 딱 좋겠다, 딱 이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원래는 어, 저희가 이제 두 분을 위해서 선물, 노래 선물을 하면서 좀 위로도 해드리고
고맙습니다.
예.
그러는 컨셉인데요. 어, 오자마자 제가 음식으로 위로를 받고 시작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예. 맛있게 잡수셨다니까 우리 고맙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항상 고마운 게 맛있게 잡수다는 게 최고 고마운 거예요.
맛있는 곰탕 한 그릇 먹었으니 두 번째 노래 선물을 전해드려 볼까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사랑하는 부모님, 항상 근심만 드리는 아들입니다. 오랜 시간 우리 삼남매를 위해 희생하시며 걱정으로 살아오신 부모님, 저희에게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그늘이 되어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 때론 아픔과 슬픔을 드리고 많이 부족한 모습으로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자식이라 항상 죄송한 마음입니다.
무뚝뚝한 성격이라 잘 표현은 못하지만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앞으로는 조금이나마 더 기대에 부응하고 주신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디 건강하게 저희 곁에 오래도록 함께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아들 드림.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
안 늙었을 것 같았는데 저렇게 늙는구나 싶고 이런 생각도 들어가고, 이제 서로 늙어가면서 나이 먹어가면서는 쳐다보면은 이제 서로 그렇게 애틋한 마음이 들죠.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잖아. 그러니까는 서로 의지하고 사는 날까지 같이 사는 그런 존재라고 해야 되겠지?
나 여자들이 남편을 <clears throat> 하늘 같은 남편이라고 하지만 우리 이 가정이나 집안이나 나로 생각했을 때는 하늘 같은 와이프지. 우리는. 우리 나 내가 생각하는 거는 뭐 더 이상 뭐 말할 수가 없지. 나는 신랑이 하늘 같으면 뭐 똑같은 거지. 우리 와이프도 하늘 같은 거지.
하늘같이 생각하고 항시 존경하고 항시 존중해주고 싶고, 야, 뭐 너 이런 반말 우리 이렇게 안 하고 항시 그래도 이렇게 좋게 듣기 좋게 편한 마음 편하게 이제 이야기하고 그러지.
나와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 알아보리라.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했던가요. 오늘도 같은 곳을 바라보며 걸어가고 있는 상기 씨와 영수 씨의 모든 날을 응원합니다.
라라라 이 도시에 난 어디쯤 멈춰서 있는 건지. 라라라 이 도시에 난 앞으로 가고는 있는 건지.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